안녕하세요, 부천 시민 여러분. 어, 저는 그 이십 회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새로 취임한 그 신임 집행위원장입니다. 최용배라고 하고요. 어, 제 원래 직업은 영화 제작자입니다. 어, 앞으로 이 부천 영화제 스태프들과 함께 올해 그 칠월 이십일일부터 열릴 그 이십 회 부천 영화제에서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뭔가 보다 좀 유익하고 그 알찬 그런 영화제를 만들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겠습니다. 예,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조-, 영화제가 좋은 영화제이냐 아니냐 뭐 이런 것을 판단하는 기준은 어떤 영화들을 상영했느냐, 그리고 그 영화들이 만족스러웠느냐, 뭐 이것이 결국은 그 영화제를 평가하는 첫 번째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십 회를 맞이해서 이제 새로 개최되는 영화제에서는 기존에 하던 그런 영화들의 섹션이나 그 이 편수는 유지를 하고요. 거기에 덧붙여서 좀 더 그 폭넓은, 그러니까 판타스틱 영화제라는 판타스틱의 정체성을 조금 더 넓게 해석한 그런 영화들을 추가로 좀 늘리는, 뭐 예를 들면은 그 이 패밀리 판타스틱 부분 같은 것들을 신설을 해갖고, 어, 이 가족들이 함께 볼 수 있는 판타스틱 영화들을 좀 여러 편 그 편성을 하는 형태. 부천 시민들의 그 참여와 관심을 좀 더 그 높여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올해는 이제 그 지역을 그 전 지역으로 확산해서 하는 그런 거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그 개막식을 하는 거를 그 최근에 오픈한 그 부천역 마루광장에서 하는 것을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했었습니다. 그 객석이 좀 부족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개막작 장소로는 되게 부족한 것 같고요. 대신 스타 영화인들과 관객들이 만날 수 있는 네. 그런 행사가 매일매일 대규모 행사가 열리는 네. 그런 공간으로 좀 활용하는 거. 이제 올해는 그 부천역에 있는 상영관도 좀 이용을 하고, 그 오정아트홀도 좀 활용을 좀 하고, 뭐 소란아트홀도 좀 이용을 하고, 부천시 전역에서 부천 시민과 함께 그 하는 축제다라고 하는 그런 점을 좀 이렇게 강조를 좀 하려고 하고요. 이게 이제 만화축제가 저희 영, 그 영화제 열리는 기간 중에 같이 열려서 그래서 시민들이 뭐 이렇게 영화제도 즐기고 만화축제도 같이 즐길 수 있게 하는 뭐 그런 점들도 좀 이제 특별한 점일 것 같고요.
그 결국 영화제는 이제 시와 또 이렇게 영화인들과 같이 그 시민을 위해서 이제 좋은 축제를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시의 역할과 또 영화인들의 역할 이런 것들이 잘 균형을 갖춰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뭔가 영화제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어떤 자율성 그런 것들이 이게 침해되는 사례들이 이제 결국은 그런 균형을 깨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부천시도 그런 그 어려움을 겪었었죠. 그 대부분의 영화제들이 그런 이제 어려움을 한 번씩 겪는 것 같고요. 부천시는 진작 그런 어려움들을 잘 이겨냈었던 것 같고요. 과거에 그 이제 일 회부터의 쭉 그 영화제를 추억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십이라는 숫자를 듣는 순간에. 그래서 그 역대 상영작 중에서 그 가장 그 인기 있었던 또는 가장 평가가 좋았던 그런 영화 베스트 이십을 이제 그 선정해내서 다시 한번 그 시민들에게 한번 이렇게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. 그래서 한불수교 백삼십 주년 행사들이 이제 그 프랑스하고 한국에서 지금 많이 열리고 있는데, 이제 대표적인 그 한 영화사가 이제 고몽이라는 영화사입니다. 고몽. 그 회사가 이제 그 백이십 주년이 됐습니다. 회사가. 그래서 지난해에 파리에서 이제 탄생 백이십 주년 기념 행사하고 그 중에 이제 그 열 편의 영화와 그 다음에 그 전시회에 전시되었던 이제 포스터들과 비주얼들과 그 다음에 사진들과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소품들과 이런 것들을 이제 전시하는, 그래서 고몽 특별 전시회 같은 걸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아시아의 여러 나라에서 이제 그 나라의 관객들이 좋아하는 영화들이 다 제각각이잖아요. 어, 근데 이제 지난 일 년간 그 아시아의 한 십 개국의 나라에서 그, 이, 그 나라에서 흥행한 그 자국 영화 흥행 일, 이, 삼 위, 그 탑쓰리 영화들을 전부 모아서 상영을 하는 그런 그 아시아 탑쓰리전이라고 하는 특별전을 좀 기획을 했습니다. 야심차게 몇 가지 준비하고 그러는 거는 이제 영화제 오셔서 한번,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고요.
네.
예.
벌써.
상영 환경 같은 것들을 좀 잘 개선을 하려고 그래요. 그, 그 지난해에는 그러니까 이제 일반 영화랑 같이 이제 동시에 축제가 이루어, 축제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이제 일반 상업 영화 상영되고 뭐 이러면서 사실은 이제 공간 자체가 이렇게 그 이 영화제를 위한 전용 공간화하기가 좀 어려웠던 거죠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상영관 한 군데를 이제 그 통으로 쓰는 식으로 이제 저희가 확보를 좀 해서 그 입장할 때부터 아, 여기는 이제 영화제만 하는 곳이야. 그래서 이제 그런 동선에 다 영화제의 전시 같은 것들도 좀 겸하고, 그 다음에 로비 같은 데에서 이제 행사도 하고, 영화제 기간 동안에 전용 상영관을 이제 운영하는 형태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개막식 장소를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그 기대해 보세요. 어디서 하는지 한번. 예. 아, 좋은 영화를 늘리고 그러는 거는 결국은 이제 그 시민들이 영화제에 참여하고 만족도를 높이고 그래서 또 와, 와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점도 있는 거고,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영화인들도 아, 저 영화제는 되게 이렇게 훌륭한 영화를 많이 하는 데야 라고 해야지 그 영화 이제 초청을 했을 때 초청받은 영화인이 바로 아, 나 그 영화제 초청받아서 너무 고맙고 가고 싶어. 또는 초청받고 싶어. 이러면서 영화제의 권위가 높아지는 것 같거든요. 이외에 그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도시에서의 시민들도 좀 부천영화제에 꼭 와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영화제로 좀 더 확대해 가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부천 시민들은 와서 참여함으로써 이제 만족하시면서 거기에 덧붙여서 아, 우리 시에서 하는 영화제에 그 이 다른 지역의 시민들도 적극적으로 오고 좋아하는구나. 그런 훌륭한 축제가 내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 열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프라이드도 같이 좀 덧붙여서 느끼실 수 있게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게 지금 이제 목표, 계획이고 목표입니다. 저는 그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평소에 극장에 가서 그 상업 영화들도 많이 이렇게 즐기시지만, 어, 이 영화제가 열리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평소에 보시지 못하는 그런 영화들을 많이 준비해서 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그 여러분들께서도 꼭 그 잊지 마시고 부천국제영화제에 참여하셔갖고 그 저희 영화제 스태프들과 함께 준비한 그런 다양한 영화들을 한번 즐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